빌립보서는 로마 감옥에 갇힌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보내는 서신입니다. 사복음서가 우리 마태, 마가, 누가, 요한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처럼 바울이 쓴 13개의 서신 가운데 4개의 서신이 감옥에서 쓴 옥중 서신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골로새서, 또 빌레몬, 그리고 빌립보서입니다. 에베소서와 골로새서가 교리를 중심으로 쓴 그러한 편지라면 빌립보서는 개인의 감정과 또 사랑을 담은 그러한 실천을 강조하는 그러한 편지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는 모두 4장으로 된 짧은 서신인데 그 4장에 이 기쁨이라는 단어가 그런 표현이 모두 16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빌립보서에 대한 애칭으로 이렇게 기쁨의 서신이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빌립보서를 이해하는 그런 배경 가운데 하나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이 로마 감옥에 있는 바울을 위해서 많은 물질적인 또 사랑의 선물을 줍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의 아주 차세대 리더였던 젊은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젊은이를 또 로마 감옥에 보내서 바울 사도를 이렇게 섬기게 합니다. 근데 이 에바브로디도가 바울을 섬기는 중에 병이 걸렸어요. 그리고 그게 죽을 병에 걸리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굉장히 당황하고 또 힘들고 또 빌립보 교인들도 걱정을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바울이 하나님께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이 에바브로디도를 기적적으로 고쳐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에바브로디도를 바울이 다시 빌립보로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보내는 편에 쓴 편지가 빌립보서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에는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에게 보여줬던 그런 사랑과 또 애정, 그리고 섬김, 선물, 그런 것에 대한 감사의 이야기가 있고, 또 바울 자신에 대한 상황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를 또 추천하는 그런 내용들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눌 본문의 내용은 바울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빌립보 교인들을 위해서 드리는 기도의 내용이죠. 바울은 이미 지난 시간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서두에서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에게 보여줬던 그 사랑과 선물에 대한 감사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이 기도를 통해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기도를 통해서 빌립보 교인들의 사랑이나 그들의 신앙이 현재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더 성장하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더 성숙해지기를, 그래서 귀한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런 마음을 담아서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 기도를 통해서 또 저와 여러분에게도 우리의 신앙에도 도움을 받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바울이 드렸던 기도는 좀 약간 내용이 길지만 우리의 사랑이, 빌립보 성도들 또 저와 여러분의 사랑이, 우리의 사랑이 지혜와 총명으로 풍성해져서 최선의 것을 분별할 수 있기를 기도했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지혜와 총명으로 풍성해져서 최선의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9절과 10절의 전반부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러분의 사랑이 지혜와 모든 총명으로 더욱 풍성하게 돼서 최선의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그들의 신앙과 그들의 사랑이 그냥 현 상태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풍성해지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들의 사랑이 지혜와 총명으로 풍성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믿음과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영원하지만 그러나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그것은 바로 사랑일 것입니다. 사람이 어떻게 변화되고 바뀌어질 수 있는가? 사랑으로 바뀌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당한 상처와 아픔과 고통, 그것을 회복시키는 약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사랑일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언을 하지만 사랑이 없다면 그것도 아무것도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그건 역시 아무것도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3절 말씀, 사랑에 대한 이야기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일 언어와 천사들의 말을 한다 할지라도 내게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징이나 소리나는 꽹과리와 같을 뿐입니다. 내가 만일 예언하는 은사를 가지고 있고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내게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만일 내가 가진 모든 것으로 남을 돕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내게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 사랑이 없으면 내가 예언해도 그냥 소리나는 꽹과리처럼 아무 의미 없을 것이다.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내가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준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런 사랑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이 사랑이 지혜와 총명으로 더 풍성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바울은 우리의 사랑이 풍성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많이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 바르게, 올바르게 사랑하기를 원하고 또 적절하게 사랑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사랑이 단지 감정적인 어떤 분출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말로만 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의 감정을 살피고, 그리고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과 진실함으로 사랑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랑한다는 게 잘못하면은 이 감정에 치우쳐서, 그래서 우리의 사랑이 이 감정적인 사랑에 빠져가지고 이 현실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그렇게 빠질 수도 있고요. 또는 이 사랑이 단지 어떤 이론적인 지식적인 그러한 사랑에만, 철학적인 사랑에만 있는 것, 그것을 경계하는 거죠. 지혜라는 것은 어떤 영적인 지식들 또 삶의 경험들을 통해서 얻어진 그런 지식을 말하고, 총명은 어떤 지각, 감각, 분별력, 판단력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사랑이 지혜와 총명으로 풍성해진다는 그 얘기는 무엇이 최선이고 또 무엇이 바른 사랑인지를 우리들에게 말해주는 거죠. 그냥 지식적인 것도 아니고 감정적인 것도 아닌 것을 의미합니다. 뭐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이제 제가 아내를 고등학교 2학년 때 이제 만나서 교제하면서 이제 아무튼 결혼했는데, 근데 이제 제가 대학생 됐을 때 조금 이제 뭐 고민거리가 좀 있었어요. 이렇게 교제하다 보면 이제 그런 일이 있잖아요. 그때 제 친구 중에 사랑에 대해서 아주 많이 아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에게 이제 상담이랄까 이제 뭐 이렇게 조언을 구해서 또 그 친구가 또 잘 이렇게 가이드를 해줬어요. 그래서 이제 대학을 다니고 또 군대를 갔다 오고 그리고 이제 아내하고 결혼을 했는데, 근데 그 친구는 결혼도 못했어요. <laughs> 예, 아는 건 많은데, 그래서 상담도 해줬는데 여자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사랑이 어떤 그런 지식적으로 많이 있는 그런 거가 아니라 지혜와 총명으로 풍성하게 돼서 실제 사랑하는, 그리고 그 사랑을 통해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풍성해질 수 있는, 점점 더 풍성해져서 어떻게 되는가? 최선의 것이 무엇인지, 선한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도록 기도한다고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의 사랑이 지혜와 총명으로 풍성해져서 최선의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우리의 신앙생활이, 우리의 사랑이 더 깊은 영적 차원으로 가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이 더 깊고 그리고 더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퇴보되는 것이 아니라, 멈추는 것이 아니라, 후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사랑이 더 커지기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네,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래서 더 풍성하게 돼서 최선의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사랑이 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맹목적인 사랑도 아니고 우리의 사랑이 지식에만 그쳐서 실제로 사랑하지 않는 그런 입으로만 말로만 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 지혜와 총명으로 더 풍성해지고 더 성숙되어져서 최선의 것이 무엇인지, 내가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를 분별할 수 있는 자리까지 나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결혼했을 때 주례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어요. 마지막 부분 중에 오늘 두 분의 사랑이 가장 작은 사랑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후의 사랑이 더 크고 더 높고 더 성숙한 사랑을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굉장히 마음에 새긴 귀한 이야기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의 사랑은 어떠신지요? 전보다 더 풍성한 사랑을 누리십니까? 더 깊은 사랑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부부의 사랑이, 또 여러분의 자녀에 대한 사랑이, 또 여러분, 또 이웃에 대한 사랑이, 또 이 민족에 대한 사랑이, 교회에 대한 사랑이 어떻신지요? 여러분의 신앙은 어떠신지요? 예전에 비해서 여러분의 신앙이 더 뜨겁습니까? 예전에 비해서 여러분의 신앙이 더 성숙하고 있습니까? 더 헌신되어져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그 자리에 머물고 계시는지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 십자가에 대한 사랑이 여러분 날로 날로 더 깊어지면서 더 영적인 세계 가운데로 나가고 있는지요? 아니면 그 자리에 머물고 계시는지요?
바울은 얘기합니다. 우리의 사랑이 계속 성장하라고 얘기합니다. 더 성숙되고 더 깊은 차원으로 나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더 배우고 깨닫고 노력하고 분별하고 그리고 애써야 될 것입니다. 최선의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서 최선이 아닌 것을 거부하고 포기하고 버리고 최선의 것을 위해서 최선이 아닌 것들을 손을 놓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랑이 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콰도르의 아우카라는 그러한 식인 인디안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했던 미국의 짐 엘리엇이라는 그러한 젊은 선교사가 있습니다. 이 짐 엘리엇이 대학생 때 그는 그의 일기에다가 이런 것을 기록했습니다. 영원한 것을 얻고자 영원할 수 없는 것을 버리는 자는 바보가 아니다. 그러면서 보배도 하나 시선도 하나 주님도 하나면 된다라고 하면서 하나님, 마른 막대기 같은 제 삶에 불을 붙이사 주님을 위해 온전히 소멸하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 제 삶은 주의 것이오니 다 태워주소서. 저는 오래 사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다만 주 예수님처럼 꽉 찬 삶을 원합니다라고 그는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대로 그는 아우카의 인디안들에게 갔고 그리고 순교했습니다. 비록 그는 그 인디안들에게 복음을 많이 전하지 못하고 순교당했지만, 그러나 그 소식을 들은 미국의 수많은 기독 대학생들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는, 그래서 미국의 학생 자원운동이라고 하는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고, 그리고 또 많은 선교사들이 이 그를 죽였던 에콰도르의 아우카 인디언들에게 가서 계속 복음을 전했고, 그들이 회심하고 그들 가운데 교회가 세워지는 그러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학생 자원 운동 가운데 헌신해서 한국까지 왔던 언더우드, 아펜셀라 이분들도 역시 그러한 영향 가운데 한 분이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사랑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예전에 비해서 더 성장하고 있습니까? 성숙하고 있습니까? 더 깊은 영적인 세계 가운데로 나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예전에 믿었던 그 신앙 그대로 있습니까? 어린아이 같은 그런 신앙에 그냥 머무르고 있으신지요? 사도 바울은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지혜와 총명으로 풍성하게 돼서 최선의 것을 분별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사랑이 주님 안에 더 성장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더 깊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더 성숙한 성장되어지는 그런 믿음과 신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바울은 계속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순결하고 흠이 없어 의의 열매가 충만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순결하고 흠이 없어 의의 열매가 충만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10절 후반부부터 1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순결하고 흠이 없이 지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의의 열매로 충만해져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순결하고 흠이 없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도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모범적인 삶, 신중한 삶, 예수님께서 자랑스러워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영혼의 열매가 풍성해져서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어떤 장로님께서는 이 현대의 선악과가 있다면 그거는 인터넷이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말씀처럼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그런 포르노나 또는 그 성인 사이트들은 많은 사람들, 우리의 아이들, 우리의 젊은이들, 우리의 차세대의 그 어린 중고등부 학생들, 그리고 많은 남자들의 그 영혼을 갉아먹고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성과 사랑을 왜곡시키고 있습니다. 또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폭력적이고 잔인한 게임들, 그리고 또 도박성의 사이트들은 우리들의 시간과 물질들, 심지어 가정까지도 깨뜨리고 있는 그러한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현대에 오는 그런 많은 유혹들, 그런 우리를 미혹시키는 그 선악과들로부터 우리의 삶이 순결하고 흠이 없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날까지 우리의 삶이 온전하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들이 함께 이 주의 포도주를 가지고 우리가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종먹는 그 더러운, 그 악취가 나는 죄의 더러운 습관은 끊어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습관들을 버리고 순결함과 흠이 없는 그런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다 연약하고 죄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넘어지고 또 제 그 습관들 또 다시 반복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우리의 신앙은 순결하고 흠이 없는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의의 열매를 맺어서 믿음이 없는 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우리의 이 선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보내드려야 될 것입니다. 바울은 의의 열매를 맞으며 많이 맺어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돌릴 수 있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나무가 좋으면 열매가 좋죠. 그러나 나무가 나쁘면 열매가 나쁩니다. 또 열매로 그 나무를 알 수 있다고 주님 말씀해 주셨어요. 사람은 그 쌓은 선한 것에서 선을 내놓는 것이고, 악한 사람은 악한 것에서 악한 것을 내놓게 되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마지막 심판의 날 때 우리는 우리가 했던 행동들, 우리가 했던 말들, 우리가 가졌던 생각들, 우리가 선택했던 것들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그것을 해명해야 될 때가 올 것입니다. 주님이 친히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12장 36절에서 37절 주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 사람은 자기가 함부로 내뱉은 모든 말에 대해 해명해야 할 것이다. 내가 한 말로 의롭다는 판정을 받기도 하고 내가 한 말로 죄가 있다는 판정을 받기도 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날에 우리가 내뱉은, 함부로 내뱉은 말들로 우리가 해명해야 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생각 그리고 우리의 선택들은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흠없고 순결해야 될 것이고 의의 열매를 통해서, 좋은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의 신앙이 더 영적으로 깊어질 뿐만 아니라 우리가 더 좋은 열매를 맺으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열매로 그 나무를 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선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열매로 우리는 평가되어질 것입니다. 우리의 빛된 선한 행실이 믿음 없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는 길이 되어질 것입니다. 믿음 없는 사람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보고 우리의 열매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가, 아니면 우리 때문에 도리어 하나님께 나아오고자 하는 그 사람들의 길을 막는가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빛을 사람들에게 비추라. 그래서 그들이 너희 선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라. 아멘. 사도 바울이 두 번째 하는 기도입니다. 그 기도는 우리가 순결하고 흠이 없어 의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인도의 남인도죠. 인도 남부에서 53년 동안 한 번의 휴가도 없이 헌신했던 아일랜드의 여자 선교사 에이미 카마이클이라고 하는 그런 여자 선교사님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인도의 그 고통당하는 어려운 위험에 처한 아이들을 위한 피난처로 남부의 도나부르라는 곳에 도나부르 공동체를 섬기면서 예수님을 향한 자신의 믿음과 헌신의 깊이를 더해갔습니다. 이 에이미는 병원 사역을 통해서 또 기도원 사역을 통해서 인도 남부에 있는 많은 어린이들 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도 전하고 귀한 사역에 귀한 열매들을 맺었습니다. 근데 이 에이미 선교사가 선교지로 떠나려고 했을 때 그의 마음에 걱정이 하나 있었어요. 그것은 홀로 남은 어머니에 대한 부담감이었습니다. 근데 어머니께서, 이 카마이클 그 여사께서 어머니가 그 자기 딸이 자기로 인해서 고민하는 것을 듣고는 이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내 소중한 딸에게 지금까지 인도하신 분이 앞으로도 모든 강약길에 인도하실 것이요, 여태 먹이신 분이 정녕 먹이실 것이다. 지금까지 내 부르짖음을 들으신 분이 절대 길을 막지 않으실 것이요, 내 작은 한숨까지 다 보신 분이 절대 내 눈물을 잊지 않으실 것이다. 그분은 늘 사랑하시고 실수가 없으시니 오늘 또 영원히 그분을 의지하거라. 사랑하는 딸아, 주께서 친히 말씀하신다. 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우리의 신앙이 현재 머물러 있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사랑이 지혜와 총명으로 풍성해져서 최선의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더 깊은 영적인 세계로 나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순결하고 흠이 없어서 그래서 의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에게 영광과 찬송이 되는 삶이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이미 선교사를 향해서 그 딸을 향해 가라라고 말한 것처럼 더 머물지 않고 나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더 성장하고 더 성숙하고 더 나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안주하지 아니하고 더 성장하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더 성장하기를 갈망하면서 더 노력하면서 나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에이미 카마이클 선교사님은 후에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런 글을 썼어요. 하나님의 소원이 내게 있으니 내 일을 다 마치고 그분께 보고를 올릴 때까지 나는 이 땅에 꽃이나 꺾으며 그늘 속에 놀고 있을 수 없다라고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소원이 있습니다. 그 소원을 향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저는 설교를 마치면서 그냥 짧은 제 얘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 새벽 기도를 마치면 한 30분 정도 이렇게 기도를 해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더 성장하고 더 성숙하고 더 깊은 것으로 나가는데 제 마음에 그런 좀 이렇게 좀 찔림이 있는 거예요. 주님이 뭐 물어본 것들, 너 그 30분 기도하는 거, 20분에서 30분 기도하는 거, 그거 언제부터 한 거니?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보니까 그게 전도사 때예요. 예, 전도사 때부터 했는데, 예, 그게 언제, 몇 년 전이야? 25년 됐는데요. <laughs> 어떻게 25년 동안 시간이 안 느니? 어떻게 그렇게 목사가 돼도 이렇게 시간이 20 몇 년 지나도 어떻게 그냥 그대로니? 제가 그래서 예, 예수님 제가 좀 느리겠습니다. 10분을 좀 느려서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기도합니다. 우리의 사랑이 지혜와 총명으로 풍성해져 최선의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더 깊은 영적인 그런 성숙의 자리로 나가기를, 또 우리의 삶이 더 좋은 열매를 맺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안주하거나 뒤로 후퇴할 수 없습니다. 더 성장해야 되고 더 성숙해야 되고 주님이 오시는 그 날까지 한 걸음 한 걸음 더 성숙하고 더 성장하고 더 좋은 열매로 하나님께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신앙 생활이 더 깊은 차원으로 더 귀한 열매로 나가는, 그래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